현대인들은 하루 세끼는 물론 간식과 야식을 통해 거의 끊임없이 음식을 섭취하는 식생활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일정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공복 유지가 건강에 유익하다는 다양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간헐적 단식이나 공복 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단순한 체중 감량을 넘어 신체의 대사 과정과 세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는 것이다. 첫째, 공복 상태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 일정 시간 이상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 인슐린 수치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세포는 인슐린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된다. 이 과정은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이며 특히 제이형 당뇨 위험이 높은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다. 공복을 유지함으로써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는 것을 막고 보다 안정적인 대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둘째, 공복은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다. 식사 사이의 공백이 길어지면 체내에 저장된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며 이로 인해 지방 연소가 촉진된다. 또한 공복 상태는 기초 대사율을 급격히 떨어뜨리지 않기 때문에 신진대사를 유지하면서도 체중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다. 간헐적 단식은 단기간의 다이어트가 아닌 장기적인 생활 습관 개선의 일환으로 체중 감량을 도울 수 있다. 셋째, 공복은 세포 정화 작용인 오토파지를 활성화한다. 오토파지는 세포 내에 손상된 단백질이나 오래된 세포 구성 요소를 분해하고 제거하는 기능으로 이는 신체 내 노폐물 제거와 관련이 깊다. 오토파지가 활성화되면 암, 치매, 퇴행성 신경질환 등 만성질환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특히 장기간의 공복이 오토파지를 유도하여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밝혀지고 있다. 넷째, 공복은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 만성 염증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자가면역 질환 등 여러 질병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한다. 공복 상태는 이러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면역 체계를 보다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한다. 결과적으로 공복은 신체의 전반적인 염증 수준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다섯째, 공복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공복 시 뇌는 비디엔에프 뇌유래신경영양인자라는 단백질을 더 많이 생성하게 되며 이는 뇌세포의 생존과 성장, 시냅스 가소성에 기여한다. 비디엔에프의 증가로 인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향상될 수 있으며 알츠하이머 병이나 파킨슨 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여섯째, 공복은 소화기관의 휴식을 제공한다. 지속적인 음식 섭취는 위장에 부담을 주지만 공복은 소화기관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준다. 이는 위장 장애가 있는 사람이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겪는 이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다. 물론 공복 유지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과도한 단식은 저혈당, 피로감, 집중력 저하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임산부, 성장기 청소년, 저체중자, 특정 질환 환자에게는 적절하지 않다. 또한 공복 기간 동안에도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론적으로 공복 유지는 단순한 식사 제한이 아니라 신체 내 다양한 기능을 최적화하는 하나의 건강 전략이 될 수 있다. 적절한 방식과 시간대를 선택하여 공복을 실천한다면 체중 관리뿐 아니라 대사 건강, 뇌 기능, 세포 회복 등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 끼니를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공복이라는 휴식이 우리 몸과 마음에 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와 생활 방식에 맞는 건강한 공복 습관을 실천해보며 더 나은 삶을 위한 한 걸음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